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달려가는 건강한 런닝맨이 되기 위한 필요한 요소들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다섯 번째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면 평소에 건강하신데, 그래서 병원에도 잘 안 가시는데 갑자기 죽음을 맞이하는 분들이 있어요. 저분은 참 건강하시고 어디 아픈 것 같이 보이지도 않고 병원에도 안 가시는 분인데 갑자기 죽음을 맞이할 때가 있죠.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꼭 아프지 않은 것이 좋은 것은 아니구나라는 거죠. 아파서 병원에 한 번씩 가야지 내 몸 상태도 한 번씩 진단하고 점검하면서 내 몸에 혹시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연약한 부분들이 있지는 않나 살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안 아프다 이게 아니라 아프지만 빨리 회복되는 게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건강한 삶을 위해서 아프지만 빨리 회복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요즘에 뭐 감기도 걸리고 코로나에 감염이 되기도 하지만 어떤 분들은 뭐 삼 일, 사 일 혹은 일주일 만에 회복이 되시는 분들이 있지만 어떤 분들은 한 달이 지나도 또 몇 달이 지나도 회복이 잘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하다라는 것은 아프기도 하지만 빨리 회복된다라는 것입니다. 빨리 회복해야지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거죠. 우리가 무조건 아프지 않는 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아파야지 우리 안에 내성도 생기고 항체가 형성이 되면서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건강한 삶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아프더라도 빨리 회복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영적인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영적인 삶에도 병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영적인 슬럼프에 빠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유 없이 낭망하고 좌절하고 근심에 빠질 때도 있고 방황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과연 살아계신가 의심이 될 때도 있고 교회에 가기도 싫고 성도님 보기도 싫고 목사님 보기도 싫고 이런 일들이 어느 날 우리에게 찾아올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신앙의 슬럼프를 겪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의 이 신앙의 슬럼프도 빨리 벗어나야 된다라는 거죠. 빨리 회복이 돼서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빠른 회복을 이루어갈 수 있을까? 우리의 신앙의 방황을 그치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리에 있을 수 있을까? 이것을 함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구약을 대표하는 대표적인 선지자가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도 엄청난 기적을 베풀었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종이었어요. 그런데 그에게도 영적인 슬럼프가 찾아왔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에 그는 갈멜산에서 사백오십 대 일의 싸움에서 이겼어요. 엄밀하게 따지면 바알 선지자뿐만 아니라 이 아세라 선지자까지 포함해서 팔백오십 대 일이죠. 이 팔백오십 대 일의 싸움에서 이기고 그에게는 희망이 가득 차 있었겠죠. 이제 이 북이스라엘의 회개운동이 일어나겠다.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겠다라는 이 기대에 부풀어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와는 상관없는, 또 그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상황이 흘러가는 것입니다. 성경을 대표하는 아주 대표적인 공처가인 아합 왕이 이 갈멜산에서 있었던 일을 집에 가서 일러 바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부인 되시는 이 이세벨께서 화가 무척 났죠. 그래서 사람을 보내서 내일 당장 엘리야를 잡아 죽이겠다라고 엄포를 합니다. 즉 이세벨의 반격이 시작된 것이죠. 이 소식을 들은 엘리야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오늘 십삼 절에 보니까요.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이 상황을 듣게 된 것입니다. 지금 이세벨이 무척 화가 나서 내일 자기를 죽인다고 하는 이 소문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그가 선택한 일은 뭡니까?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간 것이죠. 그런데 어디까지 도망가느냐? 이 엘리야 선지자는 북이스라엘 선지자예요. 그런데 지금 북이스라엘 선지자가 어디로 가고 있냐면 이 남쪽 유다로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을 약속받고 이 가나안 땅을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하냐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북쪽으로는 단, 그리고 남쪽으로는 브엘세바예요. 그러니까 이 브엘세바는 이 유다에서도 이 남단에 위치한 그런 곳이라는 거예요. 지금 엘리야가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유다 땅에까지, 그리고 그 유다 맨 남단에까지 도망가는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끝나지 않아요. 사 절에 보니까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사환은 이 브엘세바에 머물게 하죠. 그리고 나서 하룻길쯤 가서 광야에 있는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그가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나 죽여주십시오라는 거예요. 내 생명을 거둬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엘리야의 간구는 진심일까요? 자신을 죽여달라고 하는, 자신의 생명을 취해달라고 하는 이 말은 진심이겠습니까? 진심이 아니죠. 그는 분명 삼 절에 자신의 생명을 위해서 도망하는 거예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자기가 죽기 싫으니까 지금 도망자가 된 것입니다. 도망가서 기껏 하나님 앞에서 구하고 있는 건 저 죽여주십시오죠. 이것은 마음에도 없는 소리죠.
그가 왜 이렇게 죽여달라고 했습니까? 죽고 싶은 마음도 없으면서 죽음을 두려워하면서 왜 죽여달라고 했겠어요? 왜 이런 오류가 그에게 발생하겠습니까? 왜 그에게 이런 모순이 나타날까요? 그가 지금 우울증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심각한 방황에 빠져 있기 때문에, 실의에 빠져 있기 때문에 마음에 없는 소리를 하는 것입니다. 그가 병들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마음에 없는 간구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엘리야는 실의에 빠져서 이러한 삶을 살고 있어요. 또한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게 됩니다. 여러분, 이 엘리야는 지금 편하기 때문에 잠을 잘까요? 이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서 잠을 자고 있는데 너무나 잠이 잘 오기 때문에 너무 고단해서 잠을 자고 있겠습니까? 그런 잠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 어린 아이들, 우리 중고등학생들 보면요, 한참 공부해야 할 때 하루 종일 잠만 자는 아이들이 있죠. 이십사 시간 잠만 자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 아이들이 왜 잠을 자는가? 왜 이렇게 잠만 자는가? 공부를 포기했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공부를 포기했을 때 하루 종일 잠만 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로뎀나무 아래에서 잠을 자고 있는 엘리야는요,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포자기 상태에서 누워 잠만 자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엘리야에게 어울리는 모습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십팔 장에서만 보더라도 갈멜산에서 얼마나 그는 위대한 능력을 가지고 용기 있게 바알 선지자들과 싸우고 있어요. 그런데 그랬던 엘리야가 지금 실의에 빠져서 좌절을 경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심각한 우울증에 빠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슬럼프에 빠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는 그 이전에 삼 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비를 내리게 했던 위대한 선지자입니다. 또 사르밧 과부의 어떤 가정에 가서는 통에 가루가 다하지 않도록, 또 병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이적을 베풀었던 사람이에요. 그 아들까지도 죽었지만 살렸던 인물입니다. 이런 위대한 선지자인 엘리야가 지금 로뎀나무 아래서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자포자기 상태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떼를 써요 마음에도 없이 죽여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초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엘리야는 왜 우리에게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이 엘리야뿐만 아니라 이 성경은 왜 위대한 선지자이기도 하지만 위대한 믿음의 족장들이기도 하지만 그들의 연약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줄까요? 왜 그들의 이 실수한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을까요? 왜 그들의 낙담하고 좌절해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보여줄까요? 왜 신앙의 슬럼프에 빠져 있는 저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도 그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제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가지고 살았다 하더라도 오늘 침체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영적인 슬럼프가 찾아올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자기를, 자시 자신을 자신하지 마십시오. 내가 강하다 여기지 말라라는 거예요. 우리도 늘 이 엘리야처럼 늘 신앙의 슬럼프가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운동선수들이 꼭 한 번은 슬럼프를 겪습니다. 부진을 겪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한 번도 이 일을 겪지 않은 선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언제 슬럼프가 오느냐? 꼭 잘하고 나서 곧바로 슬럼프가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잘 되니까 자신만만하게 이제 이렇게 플레이를 하다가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슬럼프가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십 분 전까지, 이십 분 전까지, 아니면 단 일 분 전까지 하나님만 생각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간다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이런 극심한 슬럼프가 찾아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영적인 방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엘리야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지금 심각한 실의에 빠져서 하나님 앞에 방황하는 영적 슬럼프, 지금 거의 번아웃 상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엘리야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자신을 발견하는 거죠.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하는 거예요. 우리도 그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엘리야의 모습 속에서 그가 일어서는 장면, 그가 회복되는 장면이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이고 우리도 그 회복을 위하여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실의에 빠져 있는 엘리야가 어떻게 회복이 되어지는가? 그 모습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오 절에 보니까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엘리야의 회복의 시작은 하나님의 찾아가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그를 찾아가셨고 그를 어루만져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일어나서 먹으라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야의 회복의 출발점은, 첫 단추는 바로 하나님의 찾아가심이죠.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그를 격려하고 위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서 엘리야에게 찾아가셔서 너 지금 뭐 하고 있냐? 이게 지금 너한테 맞는 모습이냐? 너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갈멜산에서 그렇게 능력 있는 선지자의 모습을 보여주더니 너 지금 이거 무슨 꼴이냐? 너 이러면 안 돼. 너 이거 뭐야? 이러면 안 된다 하고 지금 엘리야를 책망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가만히 엘리야에게 찾아가셔서 그를 어루만져 주시고 그를 격려하고 있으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소망 아닙니까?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질 때도 있고 우리가 좌절하고 방황하고 낙심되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책망하시기보다는 우리의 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아픈 부분을 아시고 우리를 만져주신다라는 거죠. 우리를 터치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엘리야의 회복의 시작이자 또한 우리의 회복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회복이라는 것이 금방 되지 않죠. 엘리야가 또 먹고 나서 또 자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금 엘리야에게 찾아오셔서 어루만지시면서 동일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일어나서 먹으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엘리야를 회복시키기를 원하신 거예요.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회복시키려고 하시는가? 이것이 엘리야가 회복되어야 할 이유와도 같다라는 것입니다. 칠 절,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 말은 그가 가야 할 길이 있다라는 것이죠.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에게는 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에게는 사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제 잠시 후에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여호와의 산 호렙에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다시 부여받는 거예요. 다메섹에 가서 하사엘의 머리에 기름을 붓고 아람 왕으로 삼으라는 것이죠. 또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붓고 선지자로 세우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엘리야가 이제 감당해야 할 사명인 거예요. 이 사명이 있기 때문에, 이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엘리야는 좌절 가운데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슬럼프에서 계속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는 빨리 회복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가 지금 영적으로 슬럼프가 찾아온 이유는, 그가 방황하고 있는 이유는 사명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자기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극심한 슬럼프를 겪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찾아가셔서 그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엘리야에게 잃어버린 사명을 일깨워 주시면서 네가 해야 된다, 이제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격려하고 있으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따뜻한 모습으로 엘리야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엘리야를 만져주시고 엘리야의 아픈 부분을 어루만져 주시면서 엘리야에게 힘을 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찾아오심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엘리야에게 조금씩 변화가 일어나죠. 오늘 팔 절에 보니까 이에 일어나 밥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그런 천사가 이야기한 대로 일어나 먹, 마신 후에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게 됩니다. 여러분, 어디에 강조점이 있을까요? 그가 음식물의 힘을 의지한 거에 강조점이 있겠습니까? 아니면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른 것이 강조점이 있겠습니까? 성경 원문은 음식의 힘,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그가 사십 주 사십 야를 간 거에 강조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십 주 사십 야를 간 것 자체에 강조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지금 천사가 예비한 이 음식을 먹고 그가 힘을 내서 사십 주 사십 야를 갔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지금 먹고 나서 사십 일 동안 금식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루 한 끼 금식하는 것도 매우 힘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엘리야는 사십 일을 금식하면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 거리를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의미하는 게 뭐겠습니까? 그가 먹은 음식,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음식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음식을 의지한 것 같지만 사실 하나님 자체가 그의 힘이 되고 그의 능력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사십 일이라는 시간을 아무것도 먹지 않고도 하나님의 산 호렙에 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엘리야에게 일어나는 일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회복의 원동력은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때 우리는 회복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높이를 맞춰주신 거 아닙니까? 엘리야에게 눈높이를 맞춰주신 거죠. 엘리야에게 먹을 것을 주시면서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그의 아픈 것을 아시고 연약한 부분을 아시고 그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신 거죠. 이런 하나님의 배려 속에서 엘리야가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어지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엘리야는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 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과 유사한 내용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나오죠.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할 것을 언급합니다. 그때 제자들은 한결같이 베드로를 위시해서 예수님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겠습니다. 저희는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저희는 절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호언장담하며 큰소리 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막상 예수님께서 붙잡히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게 될 때 제자들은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뿔뿔이 흩어져 버렸어요. 또 안에 들어가서 문 잠궈 놓고 숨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들이 선택한 것은 다시 원래 했던 일, 어부의 자리로 돌아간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고기를 잡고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 예수님께서 하신 게 뭡니까?
그들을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너희들 그럴 수 있니? 큰 소리 칠 때는 언제고? 너희들 나 이렇게 배신할 수 있어? 그럼 나 배신했으면 잘 살고 있어야지. 너희들 이게 뭐냐? 하면서 그들을 책망하신 것이 아니에요. 내가 너희들 삼 년을 가르쳤는데 고작 너희들 이것뿐이었어? 이 정도밖에 안 됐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책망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신 것은 뭡니까? 자, 밥 먹자예요. 밥 먹자. 와서 조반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책망하는 것 대신 그들에게 찾아가셔서 밥을 주신 거예요. 밥 먹자고 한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이 아이스 브레이크를 위해서 식사를 하고 또 차 한 잔을 마시고 하는 것은 뭡니까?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의 벽들을 무너뜨려 가는 거 아니겠어요? 예수님도 그들에게 찾아가셨을 때 그들을 책망하기보다는 그들을 위로하시고 격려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면서 그의 사명을 일깨워 주신 거죠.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을 치라는 거예요. 내 양을 먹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사명을 일깨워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이제 성령을 힘입고 나서 전혀 복음서와는 다른 위대한 사도로 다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슬럼프를 겪을 수 있어요. 여러분, 나는 한 번도 신앙의 방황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만 살아갈 겁니다. 자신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어느 순간 우리에게 신앙의 슬럼프가 찾아올 수 있고 우리는 그 일로 인해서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교회 가기 싫을 때가 있어요. 성경 읽기 싫을 때가 있어요. 기도하는 것도 싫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먼저 손을 내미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를 격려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 이 하나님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벗어나겠다고 아무리 우리가 큰 소리 쳐도 결국 붙들려서 원래의 자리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예수 믿어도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예수 믿어도 아플 수 있어요. 예수 믿어도 감기 걸리고 예수 믿어도 코로나 걸릴 수 있는 거예요. 예수 믿어도 뼈가 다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예요? 이런 어려운 일로 인해서 우리가 낙심할 때도 있고 좌절할 때도 있지만 빨리 회복되는 게 중요한 건데 그 회복의 키를 내가 아니라 우리 주님이 쥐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그 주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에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우리가 낙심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 안에서 불안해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시간을 길게 갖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낙심이 찾아오고 불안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우리가 소망을 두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우리를 어루만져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 회복을 경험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중요한 것은 우리가 신앙의 슬럼프를 겪는다 하더라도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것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나님은 반드시 나에게 찾아오시고 나를 어루만져 주시고 나를 위로하여 주시고 나를 격려하여 주시고 나에게 사명을 일깨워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생존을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우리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시편 팔십 편 십칠 절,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우리에게는 늘 신앙의 슬럼프가 찾아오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위해서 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는 연약해요. 그래서 넘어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숨길 수 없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는 강한 척 할 수 있죠. 단점이 없는 거 숨기, 없는 것처럼 숨길 수 있어요. 내 속마음을 다른 사람 앞에 숨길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숨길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존심을 세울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인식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 성령께서도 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회복의 현장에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약함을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면서 회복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엘리야는 비록 위대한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그에게도 삶의 고비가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슬럼프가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의 인생을 포기한 것이, 포기하지 않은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포기하지 않으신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끄심이 있었기에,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있었기에 엘리야는 다시 회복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슬럼프를 겪을 때 늘 하나님의 회복을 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다. 이 시편 오십일 편은 다윗이 언제 기록했냐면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 극도의 슬럼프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간구하는 거예요. 나를 회복시켜 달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켜 주시면 내가 죄인들에게 가서 주의 사랑과 주의 복음을 증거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죄인들이 주님께 돌아올 거라는 것입니다. 그 역시 신앙의 방황을 하고 있는 그 시점에서 그가 범죄하여 신앙의 엄청난 슬럼프에 빠져 있을 때 그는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물론 그 곁에 나단 선지자가 있어서 그것을 도왔지만 결국 그가 하나님 앞에 자신의 회복을 위하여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회복시켜 주신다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원래 자리로 돌이키게 해 주신다면 내가 사명을 감당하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죄인들에게 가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죄인들이 주님께 돌아온다라는 것이죠. 사명의 열매가 맺힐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슬럼프를 겪을 때 늘 하나님께 회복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빠른 회복을 원하시고 또한 그렇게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건강한 런닝맨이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빠른 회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많은 고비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물질 때문에, 때로는 가정의 문제로 인해서, 때로는 내 명예의 문제로 인해서, 때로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우리는 심각한 슬럼프를 경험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그 시간을 길게 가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빨리 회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회복을 누가 시켜주시느냐? 우리 주님께서 회복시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빨리 회복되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건강한 런닝맨으로 더욱더 세워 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건강한 런닝맨이 되기 위해서 빠른 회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시면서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는 건강한 런닝맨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